월급 삼백만 원. 숫자만 놓고 보면 결코 적지 않은 금액이다. 통계적으로도 한국의 이천삼십 세대 평균 임금은 꾸준히 상승해왔다. 그런데 이상하다. 월급날을 전후해 잠깐 불어났던 통장 잔고는 한 달이 채 지나기도 전에 다시 바닥을 드러낸다. 요즘 다들 그렇지 뭐 라며 웃어넘기기엔 이 현상이 너무 광범위하고 너무 오래 지속되고 있다. 이건 개인의 소비 습관이나 의지력의 문제가 아니다. 지금 이천삼십 세대가 겪고 있는 빈곤감은 하나의 구조적 결과다. 한국 이천삼십 역사상 가장 많은 교육을 받았고 가장 치열하게 경쟁하며 사회에 진입한 세대다. 대학 진학률은 최고 수준이고 자격증과 스펙은 과잉 상태다. 그런데도 이 세대는 부모 세대보다 자산을 축적하기는커녕 빚에서 벗어날 기회조차 갖지 못하고 있다. 은 늘었는데 왜 더 가난해졌을까? 이 질문은 더 이상 개인에게 던져져서는 안 된다. 전체가 답해야 할 질문이기 때문이다. 먼저 숫자를 보자. 많은 사람들이 요즘 젊은 세대는 돈을 너무 쉽게 쓴다 고 말한다. 하지만 데이터를 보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한국은행과 통계청 자료를 종합하면 이천삼십 세대의 명목소득은 지난 십여 년간 분명히 상승했다. 문제는 실질소득이다. 주거비, 교육비, 통신비, 보험료, 각종 서비스 요금이 같은 기간 훨씬 더 빠르게 올랐다. 특히 월세와 관리비, 전세자금 대출 이자는 월급 인상의 과실을 고스란히 집어삼켰다. 결과적으로 통장에 남는 돈은 오히려 줄어들었다. 이 현상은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다. 미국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 미국 노동통계국에 따르면 이천 년대 이후 중산층 이하 청년층의 실질 임금은 사실상 정체 상태에 가깝다. 일본은 더 극단적이다. 이른바 잃어버린 삼십 년 동안 젊은 세대의 임금은 거의 오르지 않았고 비정규직 비율은 급증했다. 한국은 이 두 나라의 문제를 동시에 겪고 있다. 명목 임금은 오르지만 생활비 상승 속도가 이를 압도하는 구조다. 여기에 더해 이천삼십 세대가 마주한 또 하나의 특징은 보이지 않는 고정지출의 폭발적 증가다. 과거에는 월세나 식비처럼 눈에 보이는 항목이 지출의 대부분이었다면 지금은 다르다. 넷플릭스, 유튜브 프리미엄, 음악 스트리밍, 클라우드 서비스, 각종 앱 구독료가 조용히 통장에서 빠져나간다. 개별 금액은 작아 보이지만 합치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다. 미국에서는 이를 구독 피로, subscription fatigue라고 부른다. 일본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편리함과 연결된 소비는 끊기 어렵고 해지하지 않는 한 자동으로 지속된다. 배달앱과 간편 결제 문화도 마찬가지다.
이천십 년대 후반 이후 한국의 배달 시장은 폭발적으로 성장했다. 는 단순히 편의의 문제가 아니다. 긴 노동시간, 불안정한 고용, 높은 스트레스 속에서 젊은 세대는 시간을 아끼기 위해 돈을 쓴다. 문제는 이 편리 비용, 이 일시적인 지출이 아니라 생활의 기본값이 되어버렸다는 점이다. 미국에서도 퀵커머스와 즉시 배송 서비스가 확산되며 같은 문제가 나타나고 있고, 유럽 역시 에너지 비용과 생활 서비스 비용 상승으로 청년층의 가처분 소득이 급격히 줄고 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이천삼십 세대의 소비 패턴은 자연스럽게 바뀌었다. 부모 세대가 월급의 일부를 떼어내 자산을 쌓았다면 지금의 젊은 세대는 경험을 소비한다. 여행, 맛집, 공연, 취미를 두고 무책임한 소비라고 말하기는 쉽다. 조금만 들여다보면 이 역시 구조의 산물이다. 자산 가격이 이미 너무 멀리 가버린 상황에서 언젠가 집을 사고 부자가 되겠다는 목표는 현실성이 없다. 그러니 지금 누릴 수 있는 것에 집중하게 된다. 미래가 불투명할수록 현재의 만족은 더 강해진다. 소셜미디어는 이 흐름을 가속화한다. 알고리즘은 친구들의 여행 사진과 소비 장면을 끊임없이 보여준다. 비교는 불안을 낳고 불안은 소비로 이어진다. 이는 전 세계적인 현상이다. 미국과 유럽에서는 이미 인스타그램 불안이라는 말이 학술적으로 논의되고 있고, 일본에서도 젊은 세대의 소비가 에스엔에스 노출과 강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고 있다. 한국은 여기에 더해 강한 경쟁 문화와 체면 중심의 사회 분위기가 결합되어 있다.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그건 선택 아니냐고 묻는다. 하지만 선택은 언제나 조건 속에서 이루어진다. 주거비를 감당하기 위해 대출을 받아야 하고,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일정 수준의 소비를 해야 하며, 스트레스를 버티기 위해 작은 보상이 필요하다면 그 선택은 개인의 자유라기보다 구조의 압력에 가깝다. 소비하지 않으면 사회에서 고립될 것 같은 불안, 뒤처질 것 같은 공포는 매우 현실적이다. 결국 지금의 이천삼십 세대는 생산자가 아니라 소비자로 최적화된 사회에 살고 있다. 자산을 만들기에는 출발선이 너무 멀고 소비를 멈추기에는 일상이 너무 팍팍하다. 이 구조는 자연스럽게 빚으로 이어진다. 카드 할부, 리볼빙, 소액 대출은 당장의 숨통을 틔워주지만 장기적으로는 탈출을 어렵게 만든다. 학자금 대출, 일본의 비정규직 청년 부채, 한국의 전세 대출은 형태만 다를 뿐 같은 문제를 가리킨다. 이 지점에서 분명히 해야 할 것이다.
삼십 세대는 사치스러운 세대가 아니다. 이들은 오히려 이전 세대보다 훨씬 불안정한 조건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문제는 개인의 절제가 아니라 절제해도 남지 않는 구조다. 소득이 늘어도 자산이 쌓이지 않는 시스템. 소비하지 않으면 버티기 어려운 환경. 빚을 통해서만 현재를 유지할 수 있는 경제 구조. 이것이 지금 이천삼십을 가난하게 만드는 진짜 이유다. 이제 질문은 바뀌어야 한다. 왜 젊은 세대는 돈을 못 모을까가 아니라 왜 이 사회는 젊은 세대가 돈을 모으지 못하게 만드는가라는 질문이다. 이 질문에 답하지 않는 한 개인에게 아무리 절약과 인내를 요구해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는다. 문제는 개인의 태도가 아니라 이미 기울어진 게임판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 이천삼십 세대가 가난해진 이유를 소비 습관 하나로 설명하려는 시도는 문제의 본질을 가린다. 진짜 질문은 따로 있다. 왜 이 세대는 한번 빚에 들어서면 좀처럼 빠져나올 수 없는가? 왜 소득이 늘어도 승진을 해도 삶은 계속 제자리 걸음처럼 느껴지는가? 답은 빚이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생존 수단이 되어버린 구조에 있다. 지금의 이천삼십에게 빚은 사치의 결과가 아니다. 주거를 위한 대출, 교육을 위한 학자금 대출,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신용카드 사용은 이미 일상적인 선택이 되었다. 한국의 전세 제도는 그 대표적인 예다. 자산 이전이 없는 청년에게 전세는 대출 없이는 불가능한 구조다. 결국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순간부터 상당한 부채를 안고 출발하게 된다. 미국에서는 학자금 대출이, 일본에서는 비정규직 구조가 같은 역할을 한다. 국가마다 형태는 다르지만 젊은 세대를 빚에 묶어두는 방식은 놀라울 정도로 닮아있다. 문제는 이 빚이 단기적인 다리를 놓아주는 역할에서 멈추지 않는다는 데 있다. 대출은 미래의 소득을 현재로 끌어오는 장치다. 그런데 소득 증가 속도가 이자를 감당할 만큼 빠르지 않다면 빚은 줄어들지 않는다. 오히려 새로운 빚을 부르는 구조가 된다. 카드 리볼빙, 소액 대출, 할부는 당장의 압박을 덜어주지만 장기적으로는 탈출 경로를 봉쇄한다. 미국에서는 이를 debt trap이라 부르고 일본에서는 부채의 일상화라는 표현을 쓴다. 한국 역시 같은 길을 걷고 있다. 여기에 심리적 요소가 결합되면 상황은 더욱 악화된다. 반복되는 노동, 불안정한 미래, 끝없는 경쟁 속에서 이천삼십 세대는 감정적 회복을 소비에 의존하게 된다. 이른바 보상 소비다. 이 정도는 괜찮아 라는 자기 합리화는 개인의 나약함이 아니라 스트레스를 시장에 외주화한 결과다. 미국에서도 리테일 테라피가 청년층 부채 증가의 주요 요인으로 지목되고 있고, 일본 역시 장기 불황 속에서 스트레스성 소비가 구조화되었다.
더 교묘한 문제는 편리 비용이다. 구독 서비스, 배달비, 즉시 배송, 택시 호출 같은 지출은 생활의 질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 비용처럼 인식된다. 문제는 이 비용이 눈에 띄지 않게 누적된다는 점이다. 한 달에 몇만 원, 몇십만 원씩 빠져나가는 돈은 큰 소비처럼 느껴지지 않는다. 하지만 일 년, 오 년, 십 년이 지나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북유럽 국가들이 일찍부터 자동저축과 강제연금 제도를 강화한 이유도 여기에 있다. 인간은 작은 반복 지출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이쯤 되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다. 또 결국 의지의 문제 아니냐, 고. 행동경제학과 뇌과학은 이미 오래전에 이 질문에 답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현재의 만족을 미래의 보상보다 크게 평가한다. 장기적인 절제는 시스템이 없으면 실패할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다. 미국에서 기업이 자동으로 사백일 케이 연금에 가입시키는 이유, 북유럽 국가들이 소득의 일정 비율을 강제로 연금으로 적립하게 하는 이유는 개인을 불신해서가 아니다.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기 때문이다. 한국 사회는 이 지점에서 독특한 선택을 해왔다. 구조는 방치한 채 책임은 개인에게 돌려왔다. 젊을 때 고생해야 한다. 허리띠를 졸라매라. 노력하면 된다. 는 말은 반복되었지만 장기 자산 형성을 돕는 제도적 장치는 충분히 마련되지 않았다. 그 결과 이천삼십은 절약을 시도할수록 더 큰 박탈감을 느끼고 포기할수록 구조에 더 깊이 묶이는 역설에 빠진다. 해외의 사례는 분명한 대비를 보여준다. 일본은 개인형 자산 형성을 돕기 위해 이서 제도를 확대했고, 미국은 자동저축과 고용주 매칭을 통해 저축하지 않아도 저축되는 구조를 만들었다. 독일은 장기 적립형 금융상품을 통해 청년층이 자연스럽게 자산을 쌓도록 유도한다. 이들 국가의 공통점은 하나다. 개인의 각성을 기다리지 않는다. 구조를 먼저 바꾼다. 반면 한국의 이천삼십은 여전히 혼자 싸우고 있다. 빚을 지지 않으면 주거가 불가능하고, 를 줄이면 사회적 고립을 감수해야 하며, 저축을 하려면 삶의 질을 급격히 낮춰야 한다. 이런 조건에서 왜 못 모으느냐 고 묻는 것은 공정하지 않다. 게임의 규칙이 이미 불리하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해답은 없는 걸까? 이 글의 목적은 절망을 말하는 데 있지 않다. 다만 방향을 분명히 하려는 것이다. 이천삼십 세대가 빠져나오지 못하는 이유는 개인이 약해서가 아니라 빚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경제 구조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이다. 이 구조를 인식하지 못하면 해결책은 언제나 개인의 결심과 자기개발로 축소된다. 그러나 구조를 이해하는 순간 질문은 바뀐다. 어떻게 더 아낄까? 가 아니라 어떤 시스템이 있어야 덜 가난해질 수 있을까? 로.
결국 이 문제는 한 세대의 문제가 아니다. 지금의 이천삼십이 겪는 빈곤은 미래의 이천사십, 이천오십이 겪게 될 예고편에 가깝다. 지금 구조를 바꾸지 않는다면 다음 세대는 더 일찍, 더 깊이 빚에 묶일 것이다. 그래서 이 문제는 개인의 재테크 조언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 사회적 논의와 제도적 상상력이 필요한 이유다. 월급이 오르는데도 가난해지는 사회는 건강한 사회가 아니다. 열심히 일해도 빚에서 벗어날 수 없는 구조는 결국 신뢰를 무너뜨린다. 지금 필요한 것은 이천삼십에게 더 많은 인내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인내하지 않아도 무너지지 않는 구조를 만드는 일이다. 그 선택의 결과가 앞으로 수십 년간 이 사회의 모습과 직결될 것이다.